안녕하세요. 위엔나입니다. 온스당 이천 달러를 돌파했던 금값이 곧바로 오 퍼센트 정도 급락했다가 어, 어제는 다시 이천 달러 선까지 올랐었는데요. 어, 이후에 금값은 어떻게 될까요? 어, 이천칠 년 이후 어, 금 시세의 주간 단위 흐름입니다. 어, 금융위기 이후에 어, 계속 상승을 해서 어, 사 년 만에 어, 저점 대비 약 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대폭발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구월에 어, 천구백십일 점 육을 고점으로 기록하고 오십 퍼센트 하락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상승해서 이전 고점을 어, 뛰어넘었었죠. 하지만 고점 갱신 후에 하락폭이 제법 크고, 어, 경제 여건이 어, 불투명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금값을 전망한다는 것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어, 뭐 오른다 내린다 말하기는 쉽지만 소위, 어, 설득력 있는 근거를 찾기가, 어, 어렵기 때문이죠. 금시세 방향을 예상하기 위해서는 먼저 금이라는 상품의 특성을, 어, 알아야겠습니다. 사실 내용이 아주 복잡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보자면 금은, 어, 주식이나 뭐 채권 같은 금융자산이 아니라 실물자산입니다. 실물자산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 백 퍼센트는 물론 없습니다. 항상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금이 수익을 추구하는 하나의 투자 상품이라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어, 상품이 되는 순간 내재 가치와 괴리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크게 벌어지는 상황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합리적인 변동성이 폭발할 때는 방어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아, 현재, 어, 미국의 기준금리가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어, 실질금리 또는 실질이자율은, 어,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금리인데 이걸 공식으로 보면, 어, 실질금리는 명목금리 마이너스 물가상승률, 그러니까 물가상승률은 명목금리 마이너스 실질금리가 되고요. 그런데 이 십사 일 기준 미국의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구육 퍼센트니까, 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물가상승률이 일 퍼센트 이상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마이너스 영 점 구육이니까 영으로 따지면 이게 일 이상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이 말은 예금으로 맡겨놓은 내 돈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이야기가 되고 실물자산의 가치가 그만큼 커졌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면 이것이 금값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 금융위기 직전부터 실질금리와 금값 변동의 어, 흐름입니다. 이게 실질금리 곡선이고요. 이게 금가격의 에, 곡선입니다. 어, 실금리와 금가격의 흐름에서 어, 변곡점, 어, 변곡점과 특정한 어떤 이율, 어, 이런 특정 이율이 어, 붕괴된 전후로 금 시세의 변동을 어, 중심으로 살펴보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일 퍼센트 여기가 깨졌을 때 금 시세는 추세적으로 어, 상승을 하는데요. 아, 그래프에서 다른 특징이 있는지 스스로 발견해 보시는 것이 투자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최근 이 년간 어, 움직임으로 보면 실질금리가 일 퍼센트가 붕괴되면서 금 시세가 추세 상승을 이어간 것으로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십 년물 국채 실질금리와 함께 새로운 지표 하나를 더해 보겠습니다. 어, 비이아이라고 어, 인플레를 반영한 어, 국채와 일반 국채의 수익률 간 스프레드를 말하는데, 어, 이것으로 연준과 일반 투자자들의 인플레 전망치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비이아이, 비이아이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한다는 것은 어, 채권 매매자들이 향후 물가 상승률이 상승 혹은 하락할 것으로 베팅한다는 뜻입니다. 어, 팬데믹 이후에 비이아이가 급락했다가 코로나 이전으로 수준으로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팔월 십사일 기준 비이아이가 일 점 육오입니다. 비이아이 상승과 금 가격 상승이 같은 방향을 보이고 있는데 이건 기간이 너무 길어서 보기 힘드니까 좀 짧은 구간으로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최근 삼 년간 자료인데요. 어, 청색이, 어, 십 년물, 어, 실질금리, 어, 회색이 비이아이 기대 인플레율입니다. 어, 방향성에서 상당히 연관성이 높아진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금값이 고점을 찍고 급락하는, 어, 시점 팔월 칠일 고점 이천육십일 달러, 이것과 십 년물 국채 실질금리가 반등하는 시점이 거의 일치합니다. 어, 급락했던 날짜가, 어, 팔월 칠일, 실질금리가 반등하는 시점이 팔월 육일입니다. 어, 이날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일 점 영팔을 기록하고 반등했는데, 어, 결국 이후 추세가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금 시세의 향방이 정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지표를 계속 모니터링 해야 합니다. 어, 이 모니터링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어, 한두 달은 지켜봐야 방향이 확인될 겁니다. 어, 비이아이와 금 가격의 방향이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음, 달러 가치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어, 기대 인플레율을 보여주는, 어, 비이아이와, 어, 달러 인덱스의, 어, 변화입니다. 어, 구간마다, 어, 차이를 보이고는 있지만, 어, 중요 구간에서는, 어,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어, 보여줍니다. 어, 이 비이아이와 금값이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결국 달러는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어, 보는 게 타당하겠습니다. 어, 이건, 어, 비이아이와 달러 인덱스의, 어, 이천십사 년 이후, 어, 흐름입니다. 어, 달러 인덱스는 수년 내의, 어, 바닥 근처로, 어, 접근했고, 반대로, 어, 비이아이는 고점으로 접근 중입니다. 이후에 연준이, 어, 어떤 태도를, 어, 취할지 지켜봐야 합니다. 어, 금값과 달러 인덱스 변화를 보면, 어, 일 대일은 아니지만 방향성에서, 어, 암시를 줍니다. 혼조 구간이, 어, 있기 때문에 다른 지표를, 어, 함께 모니터링 해야 합니다.
그런데 금에 투자한다고 할 때 금값만 보면 될까요? 어, 특히 해외에 상장된 금 관련 이티에프, 특히 일 배짜리, 어, GLD 같은 거에 투자하신다면, 어, 달러화 가치의 변화도 함께, 에, 고려해야 합니다. 달러화와 금값이 플러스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어, 금값의 상승폭이 달러 대비 커지면 다행이지만 그 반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 주식 투자는 항상 환율을 함께 고려해야 되는 거죠. 어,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주식에 이미 투자하고 있다면, 어, 포트폴리오의 일환으로 일부 매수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천천히 접근하는 게, 어, 좋아 보입니다. 어, 대세 상승에서도 조정기가 있고 이번 하락의 저점이 이천십일 년의 고점 근처인데 당연히 근처에서 공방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금값 관련한 몇 가지 지표들을 살펴봤습니다. 어, 알고 접근해도 투자는 항상 어렵습니다. 아, 제 방송에서는 주기적으로 중요한 지표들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좀 지루하지만 내용 확인하시고 다른 방송들도 함께 시청하시면 본인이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욕심내지 마시고 투자 원칙을 지키면서 차분한 투자로 성공하시길 빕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